또 여러분 참가비도 궁금하신가요? 참가비는 영 원, 무료입니다. 이런 것들을 다 제공하는 거의 봉사 수준이긴 하지만, 여러분 안녕하세요. 면접의 참견입니다. 네, 여러분 예비 승무원 대회라고 들어보셨나요? 승무원을 준비하는 고등학생 여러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저도 입시 시절에 굉장히 대회를 좋아했던 사람 입장으로서 대회를 참가한다는 자체가 교수님께 한 번 나를 피드백 받을 수 있는 거고 나의 실력을 평가받을 수 있는 그런 귀중한 자리이기 때문에 저는 그 기회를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크루쉽에서도 예비 승무원 대회를 열려고 해요. 아... 참가 대상은 승무원을 목표로 하는 고등학생 여러분들이고요. 대회 당일에는 현직 항공과 교수님께서 오셔서 여러분들 면접을 직접 피드백 해주실 예정이니까 절대 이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머니게임인 만큼 상금이 걸려있는데요. 한 사람 신청당 만 원씩 상금이 올라갈 예정이에요. 그렇게 이제 상금이 쌓이면 최종 십 인에게 나눠드릴 예정입니다. 아직 고민하고 망설이는 분들 중 대다수가 아, 전 아직 준비가 안 되어 있어요. 수상을 못하면 전 자존감만 떨어질 거예요. 라는 생각 때문에 지원을 망설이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예비 승무원 대회 참가자를 대상으로 대회 준비 클래스를 열 예정입니다. 혼자 준비하고 처음 준비하는 사람들도 대회에 무사히 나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그런 클래스예요. 이걸 이렇게 세트로 경험할 수 있는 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것이기 때문에 똑똑한 여러분들이라면 바로 신청을 누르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다른 점이 있다면 우리 대회는 자연스러운 콘테스트라고 말씀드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대회에서 진행될 모든 질문들과 그리고 예상 답변들을 다 드릴 예정이거든요. 그러면 어, 외워서 그냥 얘기하면 되나? 맞아요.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우리가 아무리 면접 답변을 열심히 준비하고 열심히 외운다고 해도 그 같은 답변을 누구는 자연스럽게 얘기해서 합격하고 누구는 누가 봐도 책 읽고 외운 것처럼 얘기를 해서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대회의 목적은 이 베이스를 잡는 것입니다. 이 베이스가 탄탄히 잡혀 있으면 그 위에 어떤 내용의 답변을 얻는다고 해도 다 조화롭게 결국 여러분들의 면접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답변이 아닌 정말 보이는 제스처, 말하는 분위기, 행동, 태도, 그리고 전체적인 사람의 뿜어나오는 그런 분위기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평가해서 최종 십 인을 가릴 예정이에요. 입시뿐 아니라 모든 면접에 합격하는 사람들은 그 많은 답변, 수천, 수만 가지의 답변을 다 외우고 있을까요? 절대 아니거든요. 답변을 다 외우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워요. 그래서 최종 십 인 안에 들 정도로 이렇게 내가 베이스가 잘 잡혀 있다면 어떤 면접이든 성공적으로 이뤄낼 수 있을 거예요. 또 여러분 참가비도 궁금하신가요? 참가비는 영 원, 무료입니다. 이런 것들을 다 제공하는 거의 봉사 수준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의 입시가 성공적이고 제가 도움만 될 수 있다면 저는 아깝고 그러지 않습니다. 하지만 신청만 해놓고 안 오는 사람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소정의 노쇼 방지비는 발생한다는 점. 하지만 대회 당일에 다시 돌려드릴 거예요.
네, 이렇게 오늘 예비 승무원 대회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도전 안 할 이유가 없는 대회라고 저는 생각해요. 입시 전에 항공과 교수님께 피드백 받고 싶고 그리고 저를 <laughs> 만나고 싶다면 영상 아래 링크를 참고해 둘 테니까 링크를 통해서 참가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아, 맞다. 그리고 제가 입시를 준비했을 때도 학원에서 열리는 예비 승무원 대회는 좀 아무래도 내부 커넥션이 어느 정도 존재할 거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제가 생각해도 저희 학생을 조금 더 품고 싶고 챙겨주고 싶은 마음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교수님들께 이 학생이 우리 학생이다 아니다를 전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정말 공평하게 평가받을 수 있도록 제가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진짜 마지막 <laughs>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